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율맘입니다. 제가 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요. 우리가 보통 하루에 걷는 게 오천 보에서 만 보 그 이상도 걷곤 하잖아요. 저는 이걸로 돈을 벌고 또 쇼핑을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신세계였어요. 걷는 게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 돈도 벌어? 무조건이죠. 이 습관 형성 리워드 앱에서 쇼핑 서비스까지, 또 소득으로 이어지는 새로운 쇼핑 습관 발로소득. 제가 이렇게 어플을 사용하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. 어, 일단 일상에서 얻는 소득을 이제 쇼핑할 때도 쓸 수 있어요. 이 발로소득 서비스 내 쇼핑 기능이 또 생겼다고 해요. 물, 저는 보통 물 마시기, 뭐 영양제 먹기 이런 챌린지를 꼭 하곤 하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게 쉬운 챌린지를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물 마시기, 영양제 먹기, 공원 산책하기 등 간단한 챌린지에 참여만 해도 쇼핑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. 이 발로소득 일상 챌린지 참여 시에 챌린지 딜 티켓을 증정해요. 이 챌린지 딜 티켓이란 이 챌린지 딜 상품을 할인 구매할 수 있는 티켓이에요. 이런 거 생겼어요. 좋아요 아주. 이 챌린지 딜에서는 오직 발로소득 회원만을 위한 초특가 상품을 쇼핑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챌린지 딜 상품은 이 계속해서 바뀔 수 있어요. 어, 그리고 발로소득 챌린지 성공 시에 캐시 증정, 이 받은 캐시를 쇼핑 지원금으로 바꾸면 쇼핑 내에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해요. 이천 캐시가 있어가지고 쇼핑 지원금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이제 캐시와 쇼핑 지원금은 일 대일 교환이 가능하고요. 이 오백 캐시 이상부터 전환이 가능합니다. 이 상품의 최대 할인가까지 이 쇼핑 지원금 사용 가능합니다. 이 전환한 쇼핑 지원금은 캐시로 다시 바꿀 수는 없다. 평소 뭐 십일 번가, 쿠팡, 뭐 지마켓 등 이용하고 있던 쇼핑몰이 있다면 발로소득을 통하기만 해도 무제한 추가 적립이 가능합니다. 이 매번 달라지는 쿠팡 상품 가격, 이 최저가일 때 구매할 수 없을까? 발로소득은 쿠팡 가격 추적까지 가능해서 관심 상품 최저가 시기와 가격을 알려드려요. 이것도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 이 발로소득 쇼핑 오픈 기념 최대 일억 원 당첨 기회 드리는 리또를 무료 증정합니다. 어, 리또란 어, 리워드 로또인데 실제 로또 당첨 번호와 내 리또 번호가 같으면 최대 일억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. 대박 아닌가요? 이 발로소득에서 쇼핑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실제 리또 어, 당첨자들이 있어요. 역시 모든 실천을 해야지 기회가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에게 아주 가볍게 발로소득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